그만. 고모들이 박수도 안 치네.
어, 박수.
박수.
잘했어.
잘했어.
너 밥 한 숟가락 누가 먹어. 김치랑.
배가 이제 안 풀려 그래.
겉절이 그쪽에 남았냐? 민찬아, 너 이거랑 겉절이랑 한번 먹어봐. 겉절이 맛있었는데. 없냐?
겉절이 다 다 놨냐?
없냐? 안 남았냐?
오늘 새우를 안 먹었지. 하나도 얘기는 안 먹는 것 같아.
그 전까지 계속 먹다가 그 얘기한 뒤로 안 먹었어.
효원이 잘하네. 어? 한 번 더 해봐.
사진 찍어.
하나, 둘, 하나, 둘.
샤, 샤.
으쌰, 으쌰.
아이고, 아이고.
어, 언니.
박수 쳐야지, 박수.
아, 잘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유, 자, 자, 자. 밥 먹은 거 소화 잘 되겠다.
근데 이것 좀 봐.
아, 누나 멋지다. 같이 춤춰봐. 효준이도 방방방방 해봐.
아, 좋겠다.
누나, 이건 좀 봐.
좋아,
와.
누나가 뭐해?
음.
누나가 뭐해?
덥겠다, 더워.
여기 밥 지어 있어요?
저쪽 방 치워갖고 와야지 예쁘게 있어.
음.
조심 그만해요, 나.
엄마, 발바닥에 지지가 많아요.
지지가 많아요.
신을 안 갖고 왔어.
뭘 안 가져와?
덥지.
당신.
닦으면 되지. 다 놀고서 이따가 닦으면 돼.
발바닥에 맨발로 뛰어서.
<laughs> 아니,
왜? 거기다 뭐 해? 야, 뭐 하고 있어?
복만이 보여줘봐.
대우.
일사단으로 갔어?
응. 그 일, 아, 그 깃발? 거기가 딱 보여?
와, 와, 와.
아이들은 왜 뭐?
신경교육대.
와, 와, 와.
응, 여기 있어, 이거 여기 있어, 여기 있다. 뭐 하게?
나이 들어 보이네.
그지?
나이도.
그래요. 아니 거기 신병들 쫙 사진 올려놨는데 얘는 무슨 교관 뭐 장교 같은 거야.
아. 예.
아.
제일 그러니까 나 듬직해 보이잖아. 그 교회에서도 있잖아.
뭐 먹어? 배고파?
자기보다 몇 살 위인 형이 형이 형님인 줄 알고 존댓말 하다가 <laughs> 실례하지만 몇, 몇, 몇 년생이냐고 나중에 딱 보니까 한참 아래인 거야.
배고픈 게 뭐예요? 엄마 배고픈 게 뭐예요?
아빠.
응.
아빠가 또 먹지.
애가 좀 그래.
어, 생각하니?
지금 신병 애들은 대부분 다 한 살 어린 애들인가?
어린 애들이 주로 있겠지. 아니 보통은 아니요
아니지.
아니지.
아, 그게 또 원래 동갑에 가는 거 맞잖아.
동갑도 있고.
그렇죠.
음 왜냐면
재수.
맛있겠다.
아니 이 학년 마치고 간대 보통 사 년제 애들은.
손에 이거
그리고 전문대 애들은 일 년 마치고 가고 일 학기 마치고 가고.
무심하도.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자기 효준이가.
또래들도 있고 일 년 후배들도 있고 그렇겠지.
정상적인 나이 같은 대부분 정상적인 나이로 갈
맞아요.
엄마가 심하도.
거지.
예, 워낙엔 십일월에 입대거든.
그래.
홍원이가 심하도.
예정대로 가면.
정상적인 나이로 가지.
음.
이동.
홍원이가 가지고.
근데 희한하게 애들 이렇게 사진 쫙 올렸는데 다 애들이 막 애기 애 같은 거야. 막 어려 보이고 그냥 군복만 입혀놓은 것 같더라고.
홍원이한테 홍원이는 못 때려.
근데 대우는 아닌 것 같아.
엄마가 가졌다.
대우는.
장난이?
뭐, 소리?
막 말도 박으라 그래.
어.
홍원이 씨는 올라가면
괜찮아. 이제 군대 인연이 많아.
그럴 수도 있어. 야, 총 사십 발을 다 맞췄대.
근데 어떻게 그렇게 다 맞추는
이십, 이십 발씩 두 번 명중시키고 그래갖고 포상자로 왔는데 나중에 이제
이제 벗어 이제.
아니요.
사십 발을 이제 너무 잘 쏘니까 한번 사십 발 써보라 했나 봐.
더워.
다 썼대.
지지 묻으면 내년에 못 입는다?
그래갖고 이백오십삼 명 중에 대우 혼자 다 맞췄대 내가. 그래가지고 상사가 그 상담하자, 상담하자 그러더래.
엄마 이거 주세요.
이걸 먹고 싶어?
저격살 생각하면.
응.
응.
이걸 왜 먹고 싶을까?
그 사, 다른 사진 쫙 이렇게 있거든.
나병.
카페에 보면. 근데 총 쏘는 자세 이걸 이렇게 딱 보면 굉장히 자세가 좋더라고.
뜯지 말자, 효원아. 이거 뜯으면 효원이 하나 먹으면 다 버려야 되잖아.
음, 내일 아침에 먹어.
아니.
이거 그냥 오이야.
효원이가 가져가 그러면.
그래, 가져가서 먹어. 뜯지 마, 뜯지 마. 뜯으면 안 돼.
가져가서 먹어.
그래, 효원이 가져가서 먹어.
그래.
탄, 탄착군이라고 그러더라. 탄착군?
응, 응, 응.
그 영점 사격? 그거에, 그거에서 뭐 세 발씩 세 번 쏜다며.
응.
음, 근데 이 탄착군이 촘촘히 박혔대.
응, 아홉 발.
그래갖고 그거 교관이 사격 잘했다고 칭찬했다고 그러더라.
그렇지.
음. 그래서 나는 뭔지 모르는데 아빠는 아마 알 텐데 이러면서 편지
같이 같이 있어야 잘 쏘는 거지.
아, 탄짝 뿌리면 한 쏘은 게 한 거에 같이 쏘는 게 아니라 잘 쏜 거지, 그거는.
응. 세모로 이렇게. 그렇지.
잘 쏘는 거.
그렇죠.
어.
그러니까 표적이 중앙에 있으면 원래 이제 거기 맞추려고 쏘잖아.
응, 응. 그렇지.
근데 이제 그 이게 영, 영 점, 영 점이거든?
응, 응,
총마다
영 점이 안 맞아도 얘가 이제 그대로 이제 맞춰서 쏘는데 이쪽에가 됐어.
응, 응.
이제 총알이 딱 거기에 모여 있으면 그 한 군데 모여 있으면 이제 그 조종해가지고 딱 이제 중앙으로 이제 옮기면 돼.
그렇지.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요 탄착군만 형성이 되면
응,
아이고, 맛있는 거 아니야,
제대로 쏜 거야. 근데 정확히 쏜 거고.
응, 응.
효원아.
그렇다.
대우가 대우가 사격을 사격을 잘하는 이유가 있어.
예.
응.
그 인터넷 게임에 서든어택이라고 차 계속 총 쏘는 거 있잖아.
응.
그걸 엄청 했거든. 밤새 밤새도록 새벽 세 시까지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그랬어. 너 군대 가면 사격은 잘할 거라고.
아, 그거 뭐 대충 쏘는
안 돼.
왜?
거잖아요, 그거는.
그럼 총 쏘고 착 하고 뭐 그러잖아.
내려놔.
서든어택
근데 남자애들이 보통 서든어택 한 번씩 다 하지
왜 먹으면 안 돼?
효원이 지금 그거 어차피 못
않아?
하지.
먹어.
하는데 대,
얘는 너무 까다로운가?
맛없다고 안 먹을 거란 말이야.
대우처럼 새벽 세 시까지 하는 사람은 별로 없다 이거야.
엄마 빨리 드세요. 냉장고에다 넣어놓을게.
맛 없어, 정말로. 그냥 시큼한 맛이야, 신맛. 맛있는 건데 엄마가 안 주는 거 같아?
근데 근데 이제 어쨌거나 뭐든지
아니야.
응.
잘하는 건 좋은 거야. 뭐 총, 총, 뭐, 뭐, 좋은 거지.
아니 그렇게 쏘기도 어려워.
어려워. 그거.
음,
동만이 너, 어, 니네들은 어떻게 썼어?
그래갖고 열,
군대 가서.
오늘?
그만큼 못했지, 나는.
저도, 저도
만발은 못 맞았.
그러니까 열여덟 발
어려워.
응, 열여덟 발.
이상, 스무 발 중에 열여덟 발 이상 맞춘 사람한테
열.
아,
포상
일로 와. 일로
네.
전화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대.
와. 거기 또 넘어져. 일로 와, 엄마랑 가.
근데 스무 발 했으니까 두, 두 번 주고, 그 이제 그, 그 사십 발 맞추기 전에
엄마랑 나가고
일로 와, 깜깜해서 나가자.
그 아니 아니야 아니 영 점 사격 그거 탄착군 그 촘촘히 박힌 거 그거 하고 그거 하고서 구월 삼십일 날 손편지를 썼더라고. 다음에 기록 사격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 할 때는
자, 나갈 수 있겠어?
아니,
내가 다 맞춰갖고 포상 전화 할 거라고.
엄마는 무서워서 싫어. 비도 오고 춥추하고 아빠 강아지도 있고.
아마 이 편지가 도착할 때쯤이면 이미 전화했을 수도 있겠다고 이러더니
근데 어디 나가겠다는 거야? 어?
응, 응.
진짜 그 사이에 그 사이에
나갈 수 있겠어?
아니,
전화가 왔어.
나가자고 하지 마.
네.
대, 그, 대우가 그 총 들고 총을 쏘기 전에 하는, 하는 그 연습하는 훈련하는 그 자세를 보면 자세가 좋아.
응.
음, 그거 끝내주더라.
폼이, 폼, 폼이 좋더라고.
나도 봤는데.
어, 반듯하고 뭐가 틀려.
내일 화날 때 봐봐요.
다른 애들하고 다르더라고. 그래서 나는 내, 내 자식이라 나만 이렇게 보이나 그랬더니 얘는 은경이도 보더니 그러고
화날 때 엄마, 엄마는
응,
그냥 모르는 사람이 봐도 자세가 딱 이렇게 왜
화날 때가 제일 좋아요.
응.
딱 눈에 띄겠구나 싶더라고.
할머니 어딨나?
직업군인 체질이야.
<laughs> 어딨나?
직업군인 체질.
어딨나?
할머니 침대에 계신가 봐.
낙지 하나 줄까?
침대, 침대.
낙지 하나 먹을래?
나는 그래서 체, 체격 조건이 좋아서 내가 군,
싫어? 배불러?
그거 말고 길쭉한 거 라면 같은 거.
대우 가기 전에도 얘기했지. 너 키, 키만 조금 크면은 헌병대 갈 수도 있겠, 차출될 수도 있겠다
응.
음,
내가 그랬거든.
음.
대우?
음.
키 좀 커야 돼?
그죠.
그치, 헌병대는 그게지.
백팔십, 백팔십 정도?
걔는 칠십육인데. 칠십칠.
십칠이야?
응.
칠이면은 사람은 백팔십 정도.
나중에 그런 쪽 특별해서 어디 경호, 경호,
아빠, 길쭉한 거 라면
근데
경호 쪽으로
같은 거.
<clears throat> 대우가
가세요?
걔 맨 앞에서 잘 쓰더라.
입대, 입대하고 삼 일 만에 나한테 왔더라, 문자가. 그러니까 육군본부라 그래가지고, 어? 일 사단 신병교육대 가서 훈련을 받고, 그다음에 일 포병여단으로 배, 배, 배속될 예정입니다라는 문자가 왔더라고, 나한테.
아빠 이거 주세요, 이거.
삼 일 만에.
음.
나 이, 요거요, 요거.
포병여단으로.
비, 길쭉한 쭈꾸미.
일 포병여단.
이거?
어.
근데 이번에 보니까 저 가수 B 있잖아.
응.
가수 B가 입대해가지고 그러니까 가수 B가 이제 갈 부대에 대한 추첨을
아, 뜨거워.
이렇게 하면 안 돼.
무작위로 하더라고.
그 하대, 그.
헌병
무작위로 해가지고 뭐 뭘 뭘 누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수 B는 최전방으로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응. 아빠 이거 뒤집어
이제 최전방으로 갔어.
오사단, 오사단.
어.
보겠어요.
연천이라던데. 그러니까 연예인이라고 그래서 춘천이라고 하더라.
그러니까 아, 아, 아마 아마 대우도 그런 그런 절차를 거쳐가지고 운, 운 좋게도 글로 간 거야.
응, 무작위로.
일 차단으로. 멀지 않잖아, 일 차단으로. 좋은 거지.
경, 경모, 경모 아들이 팔월 이십삼일 날 대우보다 한 삼 주 빨리 갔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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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걔는
수방사 같아. 수방사, 수방사라는 것 같던데?
그래? 여, 철원이라던데, 철원.
철원? 아, 어. 아, 참, 저기.
특전사 뭐 이렇게 뭐 특전사를 했는데 특전사 지원했는데 합격을 했는데 뭐라더라 뭐라 하던 뭐라고 하더만.
영명 아들이 수방사 갔다 그랬어.
고모 안녕해. 고모 안녕.
헌병 가면 좋은 거야?
아, 좋은 거 아니야.
아,
그, 그렇게 좋은 거 아니야.
고모 안녕.
고생해야지. 군기가 세잖아.
고모 안녕.
군인 기사니까.
고모가 안 봤어?
군인 기사.
음, 하긴 맞다.
고모 안녕.
왜? 가려고?
고모부 안녕.
그거 가려고.
고모부 안녕.
그래서 만약에 저격 그래서 저격수 관심 있다고 그랬대야.
고모부 안녕. 안녕 해봐.
얘가 할 마음 있다고.
안녕.
그러면 특전사 이런 데로 또 차출돼 가는 거 아닌가 싶더라고. 아닐래나?
특전사로 가는 거야.
그냥 일반 부대에도 저격수가 있, 있어?
안녕해. 안녕.
음, 있을 거야.
이렇게 가봐요.
사다 직할로 들어가지?
누구 건데?
같이 부대 생활 다 하면서 유사시에 착출 그런 형식이죠.
음, 그렇지.
저격수라는 거. 특별히 편성해가지고 뭐 하는 게 아니고.
근데 또 어떤 사람 말 들어보면 그 뭔가 특출 나서 그렇게 차출돼서 가는 경우는 그 뭐지? 대우 뭐가 더 좋다고 그러던데.
물고기 엄마 거 가져왔어.
페이 페이도 더 좋고 페이도 더 좋고.
대엄마, 기대하지 마.
새우 찍어서.
걔는 폐기는 똑같지 뭐.
아, 고모가 그러더라. 현우 엄마가.
음.
이름이 대우라 대우가 좋지.
그럴, 그, 그럴 수 있어.
<laughs> 현우 엄마가 그러더라고. 현우 엄마가 자기는 여러 여러 명 봤대 그런 사람.
<laughs> 대우.
이거 받을 수 있어.
아, 아, 아빠 손 왜 잡았어?
응.
아, 아.
뭐, 못 찾는데? 승원이?
이 알아듣고 야 손
낙지? 낙지도?
아빠 꼬집는다. 아.